주루. 어? 주루 요거 먹어볼까 오늘? 요거 먹어봐봐. 또 어디 가노? 아이고 참네. 아, 은희 나오면 안 돼. 나와도 돼. 어, 은희 나오면 괜찮아. 어. 아이고 나와봐. 은희 나오든가 말든가. 은아? 어, 나올 거야. 보자. 주루야, 은희도 왔네. 여와. 그랬죠? 은희 이리 와. 들어갈 거야. 은아. 은아. 아이고. 은아, 이리 와야지. 주루야. 은희 우리 보자, 우리. 은희 어디야? 은아 이리 와. 그랬죠? 나오고 싶었어. 꼭 주루 봐봐. 주루 괜찮아? <laughs> 여기 들어가 봐. 어, 신경 안 써? <laughs> 참네. 주루야, 니 어쩌다 이리 됐냐? 여와가. 주루 앉아. 우리 주루. 그랬죠? 기다려봐. 은희 한 번 봐봐. 주루야, 은희는? 은희 괜찮아? 어. <laughs> 마, 은희만 하네. 아이, 너무 들이대지 마. 주루야, 귀찮게 하면 안 돼. 그래, 주루야. 아이고, 다리야. 별이랑 뭐 했어? 별아, 얼른 들어가. 응? 주루. 주루 어딨어? <laughs> 어? 뭐 했어, 둘이서? 안 돼, 안 돼, 안 돼. 어? 별이 씨도.
너희들이는 밥도 같이 먹어? 야, 이거 먹고. 이거 종이 쓰레기 누가 여기 물고 갔어? 응? 주루야. 아이고, 이제 먹을만해. 그래, 먹어, 먹어. 어. 어? 잔디야, 안 돼. 조금만 있다가 나오고 싶어. 주루야. 주루 봤어? 인사해. 착하네. 어, 싫어. <laughs> 주루야. 아이고, 문전박대 당했어? 별이 뭐해, 혼자서? 일광욕 하고 있어? 응? 별아, 거기 있었어? 어떻게 올라왔노? 어머야, 별아 내려가자. 주루 올라왔다. 헉, 주루, 이놈 손! 위험하게 이리 와. 주루야, 또 모래 씹네. <laughs> 너 이거 지지야. 네, 이거 뭐고? 응? 별이도 올라가죠? 주루 저 밖에 봐봐. 저 밖에 봐봐, 밖에.
주루 이리 와. 주루 이리 와. 어. 주루 안아줄까 이제? 어, 기다려 기다려. 주루 안 돼. 주루 모래 주워 먹으면 혼난다. 거기 있어. <laughs> 주루야. 아이고. 어, 거기 내려올 거야.